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TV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2월 17일 NBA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미네소타와 토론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소타는 연속 경기 일정이고요. 미네소타에 대한 분석글은 2월 16일 경기 종료 후 업데이트됩니다. 2월 16일 경기에서 발생할 수 있는 새로운 부상자 및 변수를 체크해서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업데이트가 끝나면 제목 앞에 최종이라는 말머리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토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뉴올리언즈 상대로 90대 120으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덴버 상대로 109대 110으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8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온 이후 2연패에 빠지게 되었으며 시즌 31승 25패 성적이고요. 뉴올리언즈 상대로는 백코트 에이스 프레드 밴블릿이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집단 야투 난조 현상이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팀 야투와 3점 슛 성공률이 바닥을 쳤으며 실패로 돌아간 26차례 3점 슛 시도가 상대에게 손쉬운 속공 실점을 허용하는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온 상황이었죠. 또한 오지 아누노비가 두 경기 연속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베스트 5의 생산성이 떨어졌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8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온 이후 2연패에 빠져있지만 새로운 부상자가 없고 토론토의 상승세가 꺾였다고 볼 수 없는 타이밍입니다. 토론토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오클랜드와 샌안토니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클라호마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뉴욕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27대 123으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시카고 상대로 101대 106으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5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18승 39패 성적이고요. 뉴욕 상대로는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부상으로 10경기 연속 결장했고 세컨 옵션이 되는 루겐츠 도트까지 추가적으로 결장했지만 루키 시즌 팀의 선발 라인업에 포함된 조시 기디가 난세 영웅이 되었던 경기였습니다. 트레만의 야투도 터졌으며 박빙의 승부에서 턴오버를 줄이고 기본에 충실했던 것이 승리의 원동력이 되어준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연장전 승부처에 변형된 지역 방어가 성공을 거둔 승리의 내용입니다. 샌안토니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시카고 상대로 109대 120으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뉴올리언즈 상대로 124대 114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22승 36패 성적이고요. 시카고 상대로는 에이스가 되는 디존테 머레가 분전했지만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20개 마진으로 밀렸던 경기였습니다. 공격 리바운드 허용 이후 세컨 실점이 많았고 페인트 존 안에서 너무 많은 실점을 허용한 것이 문제가 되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베스트 5 싸움에서는 버티는 힘을 보여줬지만 세컨 유닛 싸움에서 판정패를 당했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오클라호마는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와 루겐츠 도트가 부상자 명단에 있습니다. 한 박자 빠른 스크린 우회 기동, 기계처럼 맞물려 돌아가는 도움 수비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샌안토니오입니다. 샌안토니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피닉스와 휴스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닉스는 연속 경기 일정입니다. 피닉스에 대한 분석글은 2월 16일 경기 종료 후 업데이트됩니다. 2월 16일 경기에서 발생할 수 있는 새로운 부상자 및 변수를 체크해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또한 업데이트가 끝나면 제목 앞에 최종이라는 말머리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휴스턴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유타 상대로 101대 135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120대 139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5연패 흐름 속에 시즌 15승 41패 성적이고요. 유타 상대로는 전반전이 끝났을 때 승부의 추가 많이 넘어갔고 허술한 수비가 문제가 되었던 경기였는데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20개 마진으로 밀리는 가운데 페인트 존 안에서의 수비가 전혀 되지 않았던 상황이었죠. 또한 세컨 유닛 싸움에서 밀리는 가운데 힘의 균형이 무너질 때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지는 휴스턴의 고질병이 재발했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패스게임을 통해서 찬스를 만드는 능력과 기본적인 수비력에서 휴스턴보다 피닉스가 우위에 있는 전력입니다. 피닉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골든스테이트와 덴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LA 클리퍼스 상대로 104대 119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LA 레이커스 상대로 117대 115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4경기 1승 3패 흐름 속에 시즌 42승 16패 성적이고요. LA 클리퍼스 상대로는 스테픈 커리가 3점 슛 8개 포함 33득점을 기록하며 분전했지만 드레이먼드 그린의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리바운드와 턴오버 싸움에서 밀렸던 경기였습니다. 클레 탐슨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세컨 유닛 싸움에서 반전을 만들지 못한 상황이었죠. 또한 4쿼터에도 경기 양상은 달라지지 않자 일찌감치 주전들이 모두 빼며 패배를 인정해야 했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덴버는 직전 경기 홈에서 올랜도 상대로 121대 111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토론토 상대로 110대 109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승과 최근 5경기 4승 1패 흐름 속에 시즌 32승 25패 성적이고요. 올랜도 상대로는 니콜라 요키치가 컨트롤 타워가 되었고 윌 바튼, 에런 고든 포함 베스트 5의 고른 활약이 나온 경기였습니다. 나션 하이랜드가 벤치의 중심을 잡아주는 승부처에 일선에서부터의 강한 압박도 인상적이었던 상황이었고요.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10개 마진을 기록했으며 1차전 패배를 서력한 승리의 내용입니다. 홈 경기 일정이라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며 골든스테이트가 화력 대결 구도에서 우위에 있습니다. 골든스테이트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LA 레이커스와 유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 레이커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골든스테이트 상대로 115대 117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포틀랜드 상대로 105대 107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3연패 흐름 속에 시즌 26승 31패 성적이고요. 골든스테이트 상대로는 르브론 제임스, 앤서니 데이비스와 러셀 웨스트브룩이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자원이 부족했던 경기였죠. 상대보다 야투와 3점슛 성공률이 높았지만 11개를 놓친 자유투 성공률이 아쉬웠고 백코트 싸움에서 밀렸던 상황입니다. 또한 르브론 제임스의 휴식 구간에는 득점의 생산이 어려웠고 앤서니 데이비스의 휴식 구간에는 페인트 존 안에서의 실점이 많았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유타는 직전 경기 홈에서 휴스턴 상대로 135대 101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올랜도 상대로 114대 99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6연승 흐름 속의 시즌 36승 20패 성적이고요. 휴스턴 상대로는 루디 고베어가 부상에서 돌아오는 호재가 있었고 도노반 미첼이 승부처를 접수하며 완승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보그다노비치, 조던 클락슨의 외곽포가 터졌으며 2년차 빅 맨 우도카 아주부키와 하산 화이트사이드가 아직은 100% 컨디션이 아닌 고베어를 도와서 골밑을 사수했던 상황입니다. 또한 루이스 오닐이 승부처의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보여줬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루디 고베어를 중심으로 제공권 싸움에서 유타가 우위를 가져갈 것이며 유타가 백코트 싸움에서도 우위를 기록하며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것입니다. 유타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